우리 민수기 22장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겠습니다.
제 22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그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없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동쪽을 이동하다가 이제 결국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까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모압 땅의 당시 왕의 이름은 발락이었는데 그는 이스라엘의 출현을 별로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그 지역의 패자였던 이 아모리 왕 시혼을 손쉽게 물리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모압 왕 발락이 이를 심히 두려워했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말미암아서 또 그들에게 번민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이스라엘 발락 왕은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는 겁니다. 결국 그는 다른 방법을 선택하기로 합니다. 전쟁을 하면 우리가 질 수밖에 없으니 그러면 어떡할까? 이스라엘을 저주하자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당시 그 지역에서 보게 되면 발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돌이라는 지역에 가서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이 발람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죠. 여기 브돌이라는 말은 유프라테스 강을 말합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왜 그런 발람을 찾아갔느냐? 오늘 본문 6절을 보면 발람은 당시에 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축복하면 복을 받고 이 사람이 저주를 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는 발람을 찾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발락은 발람을 모셔오기 위해서 신하들에게 복채를 보내서 묻습니다. 복채를 보냈다는 것은 그 점괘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묻는 겁니다.
그 사람을 데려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더니 마침 그날 밤 발람이 하나님께 묻게 되고 하나님은 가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게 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는 가지 않겠노라고 이야기합니다. 잘한 거죠. 그런데 발락의 입장에서는 이 발람의 저주가 너무나 절실했습니다. 왜냐하면 군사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더 많은 고위급 인사들을 보내어서 발람을 데려오려고 설득작전에 나서게 됩니다. 이에 발람은 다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보겠다라고 하고, 그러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되 내가 말하는 대로만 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하셨던 말씀과 전혀 다르게 반응하시죠. 어떻게 하시는가? 오늘 22절 보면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했다고 말합니다. 아니, 좀 전까지만 해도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라고 했던 말씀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그 길을 따라갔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진노하셨다고 하고 그의 앞길을 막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이제 나귀에게 말을 하게 하시고 그 앞에 발람의 눈을 열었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그 앞에 그를 지키고 그를 막고 있었음을 그가 보게 되었죠. 심지어 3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를 왜 막으셨는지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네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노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발람의 결정을 놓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사악한 결정을 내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처음에는 가라고 했는데 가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이 갑자기 왜 진노하시고 네 길이 사악하다고 말씀하시고 그 길을 막으려고 하셨을까요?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들어야 하는 말씀이 있고 듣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발람은 들어야 할 말씀을 들은 건가요? 아니면 듣고 싶은 말씀을 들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발람이 하나님 앞에 물었을 때 처음 주신 메시지는 가지 말고 저주하지 말아라. 이들은 복을 받는 백성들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들었습니다.
거기까지 따른 건 참 좋았는데 다시 이제 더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들을 보내고 아마 그 안에 또 다른 많은 물질들을 보냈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내심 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신하들이 도착했을 때는 옳거니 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보겠다. 처음에 했던 말씀, 그 말씀 따르면 되는데 왠지 그거 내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더하는지 알아보겠다. 자기가 듣고 싶은 말씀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따르게 되면 자기에게 아무런 이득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더 많은 고위 신하들이 왔습니다. 더 많은 물질이 주어질 수 있고 더 높은 자리가 주어질 수 있으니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실지, 뭐라고 더 하실지, 뭐라고 추가적으로 말씀하실지 이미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바꾸고 싶어하는 이 발람의 의도가 그대로 담겨 있는 것이죠. 사실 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따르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전해주기를 원했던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처음에 이런 말씀하셨지만 거기에 조금만 더 보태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고자 했던 이 발람의 의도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메시지가 들리자 그 원하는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죠. 여러분, 이 발람에 대해서 나중에 여호수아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는 점술가였다라고 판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르려 가는 사람보다는 점을 보는 사람이었고, 점을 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복채의 양에 따라서, 다시 말하면 내게 얼마나 더 많은 이익이 주어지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메시지를 바꾸고 싶어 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첫 번째 메시지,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복채, 더 높은 사람들이 와서 설득하니 거기에 마음이 혹해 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아까 잠깐 이야기했지만 듣고 싶은 말씀이 있고 들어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발람은 영적 암흑기였던 사사시대의 사람들과 별로 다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사람들의 특징을 뭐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였더라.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을 아무리 들어도 자기 소견, 즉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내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음을 말씀하고 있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암흑기의 첫 번째 시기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계속해서 그들은 점령을 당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고, 그럼 또 다시 하나님께 구하고, 이런 반복적인 일이 그들의 삶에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실 가장 나쁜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해놓고 자기 뜻을 이뤄가는 겁니다. 발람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늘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 속을 보게 되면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 자기에게 이득이 되면 하나님의 뜻도 얼마든지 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발람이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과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하나님의 뜻을 관철시키고 이 땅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대한 그 포장지를 잘 씌워놓고 그 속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 내 뜻만 이루기 위해서 그 하나님을 혹시 이용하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특별히 목회자인 저 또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는 과연 그렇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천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겉으로는 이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고 말하고 그 이면에서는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으면 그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랄지라도 말하지 않고 숨기고 나의 이득을 위해서 성도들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세 번째 말합니다. 들어야 할 말씀이 있고 또 듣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듣고 싶은 말씀을 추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뜻을 이 세상에서 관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듣고 싶은 대로 듣는 사람이 아니라 꼭 들어야 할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죠. 성경 공부를 하는 중에 신앙생활의 연조가 깊지 않은 분들과 대화를 나눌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하나님 뜻을 함께 찾고 기도하며 살자라고 했을 때 한번 숙제를 내봤었는데 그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더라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당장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고 그렇게 살고 싶은 유혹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과감하게 그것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그리스도인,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마음을 감동하시는 메시지가 있을 겁니다. 듣고 싶은 대로 듣지 마시고 들어야 할 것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발람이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지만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실 것이 무엇인지를 자꾸 찾고 결국 자신의 뜻에 일치할 때 그 길을 걸어갔고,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며 네 길이 사악하다 진노하시고 그 길을 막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듣고 싶은 말씀을 듣는 이들이 아니라 마땅히 들어야 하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굴복시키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도구로 쓰임받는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